네, 오늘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61장 1절에 3절 본문은 누가복음 4장 16절 이하에서 예수님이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으로서 그 말씀을 완전히 성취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다 그렇게 선언하셨던 그 대목입니다. 본래 이 본문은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의 사명을 집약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떤 사역을 감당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본문에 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예수님에 이르러서 이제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또한 성령 받은 교회의 사명을 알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메신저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사역을 바톤을 이어받아서 그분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셨지만 우리는 그분의 사명을 이어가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시는 이유, 성령을 주시는 이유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이런 이유이기 때문이구나 우리가 깨닫고 나면 우리가 어떤 목적과 동기를 가지고 더욱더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는지 더 분명해지겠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첫째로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인 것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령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선물로 허락되는 이유, 제가 성경적인 표현을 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성령님을 선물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좀 너무 그분의 그런 위격을 이렇게 좀 낮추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참 조심스러운데, 왜 성경이 굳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사건을 선물이라고 표현을 하는가? 그것은 값없이 은혜로 주시는, 우리의 자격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은혜로 부어주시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그건 선물이다라고, 그렇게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부어주시는 분, 보내주시는 분, 파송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라는 그런 이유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하시는 이유, 그분의 은사들을 부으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체험을 자랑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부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 신약교회 최초로 성령이 물 붓듯이 부어지는 사건이 바로 오순절 사건이었죠. 오순절의 그 사건이 신약교회 태동으로 공인되고 있습니다. 예, 교회라는 존재는 이제 해석하기에 따라서 이미 구약시대부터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이제 교회의 태동은 오순절에 이르러서 교회가 태동했다라고 그렇게 공인된 신학자들이 모두 함께 입을 모아서 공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성령이 부어진 오순절의 의미는 바로 말세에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하늘로 올리움을 받으시고 이제 재림하시기까지의 그 기간을 말세라고 하거든요. 우리는 세상 끝자락에 사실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말세에 교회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순절의 의미는 바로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능력의 세례로서 성령을 부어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0절에 보면은 좀 특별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사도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굉장히 섬뜩한 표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왜 베드로가 오순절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가? 바로 이제 인류의 끝자락에 매우 두려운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두려워 떨고 모든 그런 어떤 하나님을 떠나 있는 백성들에게 임하는 두려운 심판이 임할 것인데, 바로 성령의 부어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렇게 심판을 면치 못할 세상을 대하여 복음을 전할 능력을 교회 중에 부어주신 것이 바로 오순절의 사건이다라고 그렇게 사도 베드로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왜 하나님께서 교회 중에 성령을 부어주시는가? 이제 심판받을 영혼들에게 나가서 복음 전하라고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되는지 감이 잡히시겠죠.
그래서 결국 아까 그 사도 베드로의 그런 심판의 메시지 바로 이어서 나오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바로 이 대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될 때에 그 복음을 듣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마지막 날에 모두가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장 큰 사명으로 맡기신 대목도 바로 무엇이었냐면 그것을 대위임령이라고 우리가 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대위임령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맡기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사명이 바로 이 대위임령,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이고, 그것을 위해서 교회 중에 부어주신 사건이 바로 성령을 부어주시는 사건, 오순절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복음의 사명 감당하는 것이 본분 중에 본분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이유, 그것은 무엇인가? 이곳에서 발 딛고 살면서 이제는 정말 세상 끝에 무서운 형벌과 심판이 올 텐데 그 사람들에게 성령의 능력 받아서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양우리로 드리라는 그런 명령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성령을 구할 때에, 성령 충만을 구할 때 항상 동기가 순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개인적인 어떤 은사의 자랑, 경험의 자랑, 이것을 위해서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받아서 복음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생명 걸고 복음의 사명 감당하겠다라는 그 결단과 의지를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늘문을 열어달라고, 성령을 부어달라고 그렇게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잘못된 시대 정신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시대는 전도의 시대가 끝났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누구한테 선포해도 듣지도 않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이제는 사회봉사의 시대가 왔다. 그러면서 사회복음을 말하고. 그런데 여러분, 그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교회가 돈 쏟아부어가면서 사람들을 구제하고 고아원 세우고 해외 선교지에 뭐 세우고 그런다 할지라, 우물 파주고 한다 할지라도 결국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모두 다 헛짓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것인데 가서 온갖 우물 파주고 학교 지어지고 자선행위하고 그러지만 결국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것은 교회의 본질을 망각하고 교회의 본질을 버려버린 그러한 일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복음이 전도의 시대가 끝났다라는 말은 있을 수가 없는 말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 주위에 돌아오는 사람이 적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교회에 맡겨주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은 바로 복음 전도에 있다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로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 안에서 만연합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구원하시니까 개인의 의견을 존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다 알아서 돌아올 테니까 너무나도 부담스럽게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런 거 이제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제 주위에 자녀를 기르는 부모들 가운데 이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자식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를 않아요. 자녀들에게. 그 이유가 뭐냐면 내 자녀를 억지로 그렇게 교회에 헌신하게끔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이유에서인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말은 또 옳게 해요. 뭐냐면 하나님이 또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 근데 맞는 것 같지만 그것은 자기의 어떤 영적인 나태함을 거기에 올바른 진리에 묻혀서 자기를 정당화시키려는 또 죄악된 그 습성이 거기에 함께 묻어있는 것입니다. 일단 전제는 맞아요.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어야 되는 것은 맞지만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진정한 칼빈주의자들, 진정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의 신앙의 자세는 무엇이냐면 무엇을 감당하든지 100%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그러나 100% 하나님께 맡겼다면 모든 것이 100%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감당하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취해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여러분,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녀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돌아올 수 있는데 적어도 자녀들이 무엇을 가지고 고민해야 할지는 가르쳐줘야죠. 로마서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듣지 않은 것을 어찌 믿으리요? 우리가 믿는 복음이 뭔지를 알아야지 자녀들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심판이 어떤 것이고 내 삶에 내가 믿지 않을 때 어떤 책임감을 가져야 되고 그런 책임에 대해서 분명하게 복음이 아이들에게 선포되어져야 아이들이 언젠가 고민해보고, 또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 하나님의 때라는 것도 무조건 그냥 맹목적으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자녀들에게 무조건 막 들이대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말씀도 아니고, 때를 봐가면서 자녀들의 영적인 상태나 마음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민감하게 분별하면서 그 때에 맞는 복음을 심어주는 노력이 부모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예, 오늘 제 지인 분에게서 이렇게 페이스북으로 교제하면서 이렇게 좀 교제하고 지내시는 분이 자기 자신하고 딸내미하고 둘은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그 와이프 되시는 분하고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는데 속상한 마음으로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제 삶에 있어서 성령님은 어디 계신가요? 우리 가정을 볼 때 정말 성령님이 제 곁에 계시기나 한 건지 잘 모르겠다고 속상한 마음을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아내분과 또 이렇게 가족 구성원들이 쉽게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그 속상한 마음의 토로인 것이거든요. 제가 답장을 보내줬습니다. 성도님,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의 내면에 계십니다. 안에 계십니다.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수년을 눈물로 기도해서 한 영혼이 일어나듯이 성도님이 그 가정의 기도의 밀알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성도님의 눈물이 그 땅을 적시고 성도님의 눈물이 떨어져서 그 땅이 옥토가 될 때 거기서 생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에 있지만 우리는 그 절대적인 믿음으로 가지만 나의 눈물, 나의 고백, 나의 전도함, 나의 그런 복음을 선포하는 하려는 노력, 영혼을 이끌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주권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항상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세상들이 꽤 사람들 마음 가운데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역사도 보지 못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히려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오히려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이 임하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이 어둠이라는 것을 알고 영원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분명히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물리적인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져 봤자 듣지 않아요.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물리적으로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물론 이런 것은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가난한 자가 더 마음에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확률은 부자가 갖는 것보다 더 큰 것은 있지만, 이 말씀의 본래 진리는 무엇이냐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마음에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들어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어느 세대에나 다 거절하고 떠나가는 것 같고 무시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애통함을 느끼고 이 세상의 부질없음을 느끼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이 어딘가에 있을 것인데 다 듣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들은 들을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세대나 그것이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부어주시는 시대에는 더 많은 열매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대에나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반드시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 전할 때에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때에서 비로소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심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섭리 중에 그 영혼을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전한 복음이 그렇게 영이 가난한 그런 사람들을 우리 자유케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등불이에요. 우리의 삶, 우리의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등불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인생의 모든 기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증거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왜 권위를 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직장과 일터에서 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것입니까? 바로 복음을 증거하라고, 바로 영원한 생명을 그들에게 심어주라고 여러분들에게 삶의 처소에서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주시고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을 깨닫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내가 복음을 증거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것이 내가 부득불 해야 할 일임이라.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여러분, 복음은 단순히 우리가 어떤 그것을 함으로 해서 우리에게 돌아오는 어떤 다른 유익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생명을 거저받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이제 마침내 환난이 오고 심판이 올 텐데, 우리가 그 생명을 소유하고 전하지 않는다면 그 세대에는 반드시 화가 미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위로하게 하심인 것입니다. 세상을 위로하게 하시려고 우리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2절 하반절부터 보세요. 2절 하반절부터 보면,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복음이 위로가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든 불의, 악을 꾸미는 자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실 때에 하나님을 믿고 슬픔과 불이익을 감내하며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 그 십자가의 길 좁은 길로 걸어갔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침내 승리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복음은 마침내 인류에게 믿는 모든 백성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온 땅의 심판장이신 그분이 모든 일을 바로잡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복음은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결국 믿는 자에게 승리가 되고 부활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침내 승리할 것이라는 이 복음의 기반 위에 우리의 삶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므로 이 믿음을 지닌 우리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의 법칙은 어떠해야 하는가? 불의를 당할 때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바로잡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는 불의를 당할 때에도 그 억울함 가지고 분노를 쌓고 원한을 마음에 품는 것이 아니라 그 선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태도를 우리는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슬픈 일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할 때에도 이해할 수 없고 해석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 앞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는 감사와 기쁨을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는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위로하게 하시려고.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위로를 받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이 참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어떤 일을 당할 때에 분노의 화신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작은 슬픈 일에도 우왕좌왕하고 원망하는 모습, 흔들리는 모습, 그것 때문에 날카로워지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이 참이라고 그들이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위로하는 자로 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는 신앙 고백이 참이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침내 승리한 존재이기 때문에, 승리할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세상의 핍박과 조롱하는 소리와 우리를 슬프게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는 최종적인 승리와 마침 이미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성령의 뜻에 순종하고자 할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심지, 마음의 중심을 견고하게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한 태도로 말미암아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살아계신 것 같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상으로부터 받지 못하는 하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고, 아, 저들이 믿는 신앙이 참이구나, 진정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들이 믿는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나도 알고 싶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는 자는, 성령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시대의 표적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표적, 복음이 옳다라고 증거하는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첫째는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두 번째는 슬픔 당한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소원함을 가지고 하나님, 내 입술로 말미암아 복음의 비밀을 선포하는 증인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위로하는 사람, 내 곁에 붙여주시는 마음에 슬픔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렇게 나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